이름이 너무 이쁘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손안의 내 집 고고아파트 서비스를 준비 중인 최유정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도움을 주신 음, 프롭테크 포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살다 보면 이사를 참 여러 번 하게 되죠. 뭐 취업 때문에, 결혼, 또 출산 때문에도 이사를 하게 되는데, 저희는 이 고민, 이사를 하게 되면은 참 고민이 많더라고요. 해결해야 될 문제도 많고. 거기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이사 갈 집을 다시 보고 싶을 때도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부동산에 연락을 해서 시간을 잡아서 또 방문을 해야 되죠. 그다음에 커튼이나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비싸니까 직접 만들고 싶은데 창문 사이즈, 뭐 창 사이즈 다 일일이 줄 재가지고 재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삿짐 가구 배치. 이게 큰 집에 사시다가 작은 집으로 이사 가시게 되면은 답이 안 나옵니다. 또 반대로 같은 면적인데 공간 구조가 다르면은 이삿짐 가구 배치하는데도 상당히 어렵고요. 그리고 현재 이사를 가시게 되면은 새 가구 가전도 장만하시지만 본인의 집에 있던 거를 또 그대로 옮겨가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근데 옮겨갔을 때 지-, 이사갈 집에 잘 어울리는지도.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고민을 하다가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어? 이사갈 집은 쓰리디 공간으로 잘 보여주면 될 것 같고, 어? 쓰리디 공간에서 폰이나 피씨에서 공간 측정을 가능하게 하고, 그다음에 가상으로 모델링한 가구 배치를 할 수 있게, 그리고 우리 집 가구를 스캔해서 직접 이사갈 집에 배치해 보는 거. 어떻게 보면은 어반베이스 서비스랑 어반베이스나 아키드로우, 그다음에 오늘의 집에 있는 서비스랑 살짝 비슷하게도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 아까 그 고민하던 문제들을 가지고 어, 어떻게 구현을 하면 좋을지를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저, 큰 전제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사용자가 쉽게 사용해야 된다. 두 번째는 가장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해야 된다. 어, 해당 기술 구현이 가능한지를 검토를 했고, 어, 이 검토를 가지고 프로토타입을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프로토타입을 가지고 과연 앞으로 다른 이사갈 사람들도 저희랑 비슷한 고민을 할지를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광주광역시에 있는 염주 더샵 계림, 계림 에스케이뷰 입주 대상자 오십 명을 대상으로 직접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입주 전에 아니면 이사가기 전에라도 내 집 공간을 다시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싶어하고, 그 다음에 새 가구, 새 가전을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실측, 어, 실측 정보를 알고 있어야지만 가전가구를 사기 때문에, 어, 가전가구를 사기 위해서 열심히 서칭은 하지만 막상 구매까지 이루지 못하고, 특히 삼 번 보시면은, 어, 집 구조로 정보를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구매를 미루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를 다른 사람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다고 판단을 해서 네, 저희는 서비스를, 어, 런칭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저희가 아직 서비스 공식, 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시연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공간 정보를 탐색을 하고, 뭐 이건 실사 기반입니다. 그다음에 원하는 쓰리디 모델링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남편분들은 좀 더 큰 티비를 원하시기도 하겠죠. 티비를 놓고 여기다 러그를 한 장 놔보겠습니다. 어. 소파를 놓고 어 이게 마음에 든데? 드는데 그러면은 구매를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구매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고도 싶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서 해당 쇼핑몰로 바로 연결도 가능합니다. 자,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창문에 커튼이나 블라인드 내가 직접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직접 사이즈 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공간 배치를 하시고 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카카오톡으로 같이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공유를 하고 복제해서 공유를 하신 분들은, 공유를 받으신 분들은 다시 어, 나는 소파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다른 소파로 또 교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바뀌었어요. 어.
예. 지금 해당 영상은 모바일 휴대폰에서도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예, 뭐 가장 최신의 성능이 좋은 휴대폰이 아니라 지금 뭐 액정도 살짝 깨져 있는 만 사 년 된 이 휴대폰으로 예, 시연을 한 동-, 동영상입니다. 지금 위에 동영상을 가지고 지금 구현하기 위해 이제 저희가 내부적으로 시스템을 간략하게 만들어 본 겁니다. 라이다 센서가 탑재된 삼백육십 카메라로 공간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쓰리디 모델링된 오브젝트들을 배치해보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개발 중에 있긴 하지만 예, 아이폰 프로 버전에서는 집에 있는 공간 물건을 자기 핸드폰으로 스캔을 해서 이사갈 대상의 집으로 바로 옮겨 넣을 수 있는 서비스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간을 서로 복제하고, 그다음에 일방적으로 어떤 인테리어 된 데이터를 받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직접 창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해당 데이터들은 다른 쇼핑몰들과 다르게 어떤 사람이 어떤 공간에 있으면서 그 제품을 구매하거나 놔봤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그 쇼핑몰 분석하고는 좀 더 다른, 좀 더 고급화된 정보들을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시장은 신규 입주 아파트 시장입니다. 한국부동산원 통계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 삼십오만 육천 가구, 이천이십삼 년 사십일만 칠천 가구의 신규 입주 예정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뭐 최근에 이제 코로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국내 인테리어 시장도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였고, 홈퍼니싱 시장 규모 역시 이천이십삼 년 약 십팔조 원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신규 입주 아파트의, 음, 신규 입주 아파트를 타겟으로 삼은 이유 중에 하나는 신규 입주 아파트는 아주 특이한 시장 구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뭔가를 팔려고 하지 않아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널려 있는 곳이 신규 입주 아파트 시장입니다. 약 삼십만 가구라고 하면은 커튼 하나 달아도 전체 가구 커튼 없는 아파트 없지 않습니까? 예, 간단하게 계산해도 커튼 하나만 해도 천억 이상이 되는 규모를 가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신규 입주 아파트 대상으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누구도 쉽게 쓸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 있는 와중에 저희 아들이 제 패드를 가지고 놀고 있더라고요. 혼자 열심히 웃고 있더라고요. 왜 웃나 봐서 봤더니 어, 일곱 살짜리 먹은 아이가 그 인테리어 하는 걸 가지고 예, 텔레비전을 화장실에 옮겨놓고 혼자 웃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